1999년 결혼했지만 결혼생활 9년이 지날 때쯤 2008년도부터 님이 아닌 남보다 못한 사이로 지낸 40대 부부가 있습니다. 이 부부는요, 서로 각 방, 각 화장실을 쓸 정도로 관계가 좋지 않았어요. 그 시작은 46살이었던 아내였습니다. 아내가 툭 하면 술 마시고 집에 늦게 들어와. 사람의 촉이 있잖아요. 뭔가 이상하다. 슬슬 아내의 외도를 의심하게 된 거예요. 하지만 증거는 없는 상황. 뭔가 이상하니까 2014년 9월 이때 47살이었던 이 남편은요, 아내가 잠든 사이 아내의 핸드폰을 몰래 열어 카카오톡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데 비밀번호가 걸려있네. 이때 이 남편은요, 약간 바람난 상대 남자라고 추정하는 남자가 있었어요. 설마 그놈이랑 바람난 건 아니겠지. 그런데 카카오톡에 비밀번호가 걸려 있으니까 이때 설마 하면서 이 의심되는 놈의 전화번호 뒷자리 4개를 딱딱 눌렀는데 어라, 비밀번호가 풀리네. 뭔가 외도의 의심이 더 짙어지는 그런 더러운 예감. 그렇게 남편은 아내의 판도라 상자를 열게 되는데 와, 가관인 겁니다. 둘이서 막 나이 들면 같이 요양원에 들어가자, 추석에 내가 연락해도 되겠냐, 네가 좋다 등등. 이런 메시지에 남편은요, 당연히 아내를 추궁했습니다. 야, 너 바람 피냐? 너 이 새끼랑 바람 피는 거 아니야? 이에 이 아내는요, 뭐야? 내 카톡 봤어? 누구 마음대로 봐? 아, 그냥 이혼하자. 우리 끝내 헤어지자고. 이혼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누구 마음대로 이혼을 해? 누구 좋으라고. 이렇게 냉전 상태로 무려 몇 년이 흐릅니다. 2019년 11월 갑자기 남편 몸에 통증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나날이 통증이 더, 더, 더 심해지는 거예요. 와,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2020년 1월 건강검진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위염과 식도염 진단을 받게 돼요. 처음에는요, 아, 뭐 살다 보면 위염, 식도염 걸릴 수 있잖아요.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불현듯 아침에 양치질 하려고 칫솔을 딱 꺼내 치약 묻히고 딱 닦으려고 하는데 뭔가 락스 냄새 같은 게 칫솔에서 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냄새야? 락스 냄새 같기도 하고 이상해서 화장실 안을 쓱 보니 전에 본 적 없던 곰팡이 제거용 락스가 두 통 있네. 이 사람의 촉 무시 못하잖아요. 순간 나랑 사이가 너무너무 안 좋은, 나랑 이혼하고 싶어서 안달나 있는 와이프가 한 집에 나랑 같이 사는데 갑자기 내 칫솔에서 락스 냄새가 나고 곰팡이 제거용 락스가 있네. 와, 설마. 그래서 이날 남편은요, 일부러 칫솔을 딱 자기만 알 수 있는 방향으로 놓고 출근을 합니다. 그런데 퇴근해서 딱 오니까 칫솔 방향이 바뀌어져 있네. 누가 건드렸다는 거죠. 혹시나 하고 칫솔 냄새를 맡아보니 역시나 락스 냄새가 진동을. 누가 내 칫솔을 건드렸을까? 아내일 가능성이 큰 상황. 하지만 증거가 없었습니다. 이에 남편은 2020년 2월 아무도 모르게 녹음이 되는 카메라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며칠 지나 그 카메라를 확인하는데 카메라 속에 담긴 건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내가 뭘 하는지 행동은 안 보이는데 갑자기 아이씨 왜 이렇게 안 죽어? 목숨도 엄청나게 질기네 질겨. 몇 달을 지켜봐야 되는 거야? 락스물에 그냥 쳐 담가버리고 싶네. 제발 죽어라. 오늘 꼭 좀 죽어. 제발. 이런 음성이, 이런 목소리가 카메라에 담긴 겁니다. 이 목소리와 함께 뭔가를 뿌리는 소리까지. 여기까지도 충격인데 이 아내가 카메라가 있는지 모르고 자기 친구와 통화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 통화 내용이 야, 나 어제 그 남자랑 잤잖아. 어쨌잖아. 너무 좋았잖아. 등등등. 이런 통화 내용까지 다 녹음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외도 증거까지 잡힌 거예요. 와, 다른 남자와의 성관계까지. 와, 날 죽이려고 내 칫솔에 락스를 묻히고 있었구나.
남편 얼마나 놀래요. 바로 남편은 아내를 살인미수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날 죽이려고 이런 짓을 한 여잔데 내가 고소한 거 알면 무슨 짓 할지 모르는 거잖아요. 날 죽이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진 남편이 이 모든 증거를 근거로 법원에 피해자 보호 명령을 내려달라고 요청한 거예요. 그리고 이 요청을 법원은 받아들입니다. 법원은 아내 집 나가라. 나가서 남편 직장과 집 근처 100m 이내 접근하지 마라. 명령을 내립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 아내는요, 남편이 카메라를 설치한 2월부터 4월까지 이때까지 남편 칫솔에 락스질 하다 걸린 것만 15회였습니다. 15번. 남편의 칫솔부터 혀 클리너, 세안 브러쉬 등등 남편이 쓰는 모든 물건에 락스를 분사한 것이 확인됐어요. 남편은 당연히 날 죽이려고 했다. 이건 살인미수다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약간 다르게 봤어요. 이거 살인미수 아니에요. 특수상해 미수죄를 적용해 기소했습니다. 특수상해 미수죄. 그러니까 상해를 가하려고 락스 등을 이용했지만 미수에 그쳤다 라고 판단한 거예요. 그런 짓을 해서 죽이려고 한 건 아닌 것 같고 어딘가를 아프게 하거나 하려고 했던 것 같다. 칫솔에 그 락스를 묻힌다고 사람 안 죽는다. 다만 병은 걸릴 수 있다. 이걸 노린 것 같다라는 거죠. 하지만 아내의 최종 목표는 죽이려고 했던 거 아닌가 싶은데 재판부 역시 살인미수보다는 특수상해 미수에 더 가깝다고 봤습니다. 그렇다면 녹음된 카메라 속의 이 아내는요, 빨리 죽어, 얼른 죽어, 왜 이렇게 안 죽냐, 이런 말들을 엄청 했습니다. 이런 말들이 가득했어요. 이거에 대해선 어떻게 봤을까? 죽이기 위해 남편 칫솔에 락스질 하는 거라고 본인 입으로 본인이 직접 말하는 게 녹음이 됐단 말이에요. 왜 이렇게 락스질을 해도 안 죽냐? 락스물에 쳐 담가버리고 싶네. 자기가 직접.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아내는요, 아니 그거는 제가 그냥 청소하면서 넋두리 혼잣말로 한 거예요. 혼잣말. 보통 아내들 그냥 막 남편 꼴 보기 싫으면 그냥 막 없어졌으면 좋겠어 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나도 그냥 그거였어요. 제가 혼잣말로 그런 말도 못합니까? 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아내의 주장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말도 안 되는 변명하지 마세요. 그건 말이 안 돼.
이렇게 되니 아내 측도 강하게 맞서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나만 잘못한 거 아니잖아요. 남편 제 허락 없이 제 핸드폰 뒤져가지고 제 카카오톡 메시지 다 몰래 봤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녹화 또한 이거 불법 아니에요? 남편도 잘못이 있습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지금 아무런 근거 없이 녹화, 녹음한 거 아니잖아요. 남편이 지금 이런 행동을 한 이유가 있잖아요. 어떻게든 남편한테 책임을 물려고 지금 뭔가 내 몸은 점점 아프고 느낌은 이상하고 뭔가 아내가 락스질을 하는 것 같은데 증거는 없고 그걸 잡으려고 녹화, 녹음을 한 건데 그거 가지고 꼬투리를 잡으면 피해자들은 어떻게 증거를 잡아요? 이에 대해서 재판부는 위법한 행위 한 거 없다라고 봤습니다. 재판부는 남편의 녹음 행위는 자신의 신체를 침해하는 범죄 행위를 확인하고 자신의 신체와 건강을 지키기 위해 한 거다. 아내의 범행에 대한 증거를 수집하기 위한 것으로 행위나 동기나 목적이 정당하다. 사회 통념상 허용될 만한 정도의 상당성이 있다. 라며 녹화, 녹음 부분은 무죄. 그런데 문제는요, 카카오톡이에요. 1심에서는요, 이 카카오톡 본 거, 이거를 2014년도에 봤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재판은 2020년 시작됐습니다. 카카오톡을 본 거는 아내의 외도가 의심이 되니 저녁에 우발적으로 본 것 같고, 본 이후에 약 5년 동안 아무 문제 없이 부부 관계를 이어오지 않았냐. 그래서 벌금 100만 원 선고 유예를 내립니다. 선고 유예. 이게 경미한 죄를 지은 범인에 대해서 이 유예 기간 동안 사고 없이 지내면 이 형의 선고를 없애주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간단히 얘기하면 사실상 무죄예요. 자신을 지키기 위한 증거 수집으로 인정한 겁니다. 그렇다면 남편 칫솔과 남편의 물품에 락스칠한 이런 행위에 대해서 재판부는 어떤 판결을 내렸을까? 재판부는 범행으로 인해 피해자뿐만이 아닌 피고인의 자녀들도 심한 정신적 충격을 받았을 것으로 보인다. 아내는 명확한 증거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범행을 부인했다. 괘씸하다. 라며 1심 재판부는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했습니다. 그런데 2심에서 판결이 조금 바뀌어요. 형이 좀 더 낮아집니다. 범행 수법과 재질이 매우 불량하나 범행이 미수에 그친 점, 늦게나마 반성한 점, 재범 우려가 낮은 점, 남편과 원만히 합의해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 점을 참작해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으로 감형. 재판부에서는 횟수가 한 15번 정도 되긴 했지만 이걸로 죽음까지 갈 확률 많지 않다. 하지만 병을 얻거나 했을 가능성은 있다 라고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뭐 크게 전과가 있는 것도 아니었고 뭐 그렇다 보니 집행유예로 끝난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요, 여러분, 상상을 해보면 이 아내는 맨 처음 남편 칫솔에 락스를 묻히면서 생각했겠죠. 이 정도 묻히면 죽으려나? 반응이 있으려나? 다음날 또 묻히면서 생각했겠죠. 너무 약하게 묻혔나? 더 많이 묻히면 죽으려나? 다음날 또 묻히면서 생각했겠죠. 뭐야? 금방 배 아프다고 울고 불고 난리 칠 줄 알았는데 뭐 그러지도 않고. 그렇게 또 묻히면서 생각했겠죠. 아, 이래가지고 언제 죽어? 오롯이 내 남편이 얼른 죽길 바라면서 칫솔에 묻혔을 거 아니에요. 그 순간, 락스 바르는 그 순간 아내의 표정과 마음과 행동 모든 게 너무 소름 돋고 남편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무서웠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편 칫솔에 락스를 뿌린 아내에 대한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